이제 이거 이게 이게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완전 처음. 상해 갔을 때 우전.
음, 음.
그래서
볼까?
이걸로 가려볼까? 이렇게 이천십육 년.
아, 이거 그때 긁, 긁어서 십육 년?
어. 얘 보내줬지 내가. 여기 우전이 이게 유명했어. 엽서 보내는 거. 아예 그래서 엽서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음. 쓰고 가리고.
음. 그래서 내가 그때 이거 쓸 때 옆에 사- 옆에 중국인이 나 한국인인 거 알고 나한테 알려달라고 했어.
어.
그 중국어로 뭐 무슨 말을 한국어로 뭐라고 쓰냐고 해가지고 파파고로 해서 <laughs> 이렇게 쓰라고.
어. 해서 알려줬어?
이때부터 시작이었어.
상해 우전에서. 진짜 추억이다, 추억.
음.
코로나 끝나면 이제 허벌나게 돌아다녀야겠다.
허벌나게
돌아다녀요.
<laughs> 허벌나게. 그 다음이 그 다음이 어디지? 이거는 일본. 일본 유후인. 후쿠오카 갔을 때.
음. 유카타? 그때 어디 가서 유카타 입지 않았어?
어, 입었어. 후쿠오카 갔을 때.
어.
그때 입었지.
그런 거 재밌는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이것도.
삼월 이 일.
이런 게 찍혀 있는 게 너무 좋아.
음.
음.
아니, 저것도 이뻐, 우표.
더 이상 아프지 말자고 했는데 아파 버렸네.
이때도 허리가 아팠다.
이때 가기 전에 허리가 나가가지고 진짜 아팠어. 그래서 여행을 많이 못했어.
음.
아, 쉬고.
밤에 들어 일찍 들어와가지고 누워있느라 어,
어허.
허리 완전 나가가지고.
왜 하필 여행할 때 아픈 걸까?
그래서 비행기에서도 아파 죽는 줄 알았어.
아, 계속 앉아있어야 되니까.
앉아있는 어
아, 진짜 일본 여행 가고 싶어.
코로나 이놈의 코로나. 이거 이거 이천십칠 년
응. 시월. 아, 와,
스물아홉 살 때네.
마지막 이십 대.
얼마 안.
아니네. 스물 열일곱이 스물여덟 살 아니야? 아, 여덟 살 때네.
아, 너의 스물아홉 살도?
음.
음, 음. <laughs> 귀여워.
그래서 꼭 엽서를 그때 갔던 엽서를 샀던 것 같아. 그, 어, 딱 그 특징이 잘 드러나는 엽서?
나라, 상, 음, 보이게.
일부러 다 이것도 막
벚꽃.
제일 일본스러운 거, 일본이면 일본스러운 거.
음.
그래서 뭐야 이거는 내가 베트남 갔을 때 이걸로 했는데 내 거는 이걸로 해도 너네 거는 엽서 베트남 엽서로 보냈나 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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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 <laughs> 너, 너 것도 엽서래.
나? 나 좀 많이 써가지고.
아,
부족했어?
아, 그리고 좀 나는 우리 집으로 내가 보내는 거니까 좀 부끄러웠어. 엽서 들, 그 이게 보이잖아, 내용이.
맞아. 내용이 맞아, 맞아. 가족들이 보니까.
어, 어, 어.
맞아.
그래가지고 이걸로 했어.
맞아.
이렇게. 아, 남기는 거 너무 좋아, 이렇게. 근데 신, 언제였지? 내가 듣기에 뭐 국제우편은 막 뭐 한 달이 걸린다고 했는데 일본 갔을 땐가?
응.
나, 어,
집에 돌아가니까 와 있어.
아, 진짜로?
나보다 먼저 와 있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 약간 여행의 기억이 잊혀질 때쯤 보려고 했는데 이미 와 있어가지고.
나 생생한데.
어, 그래서 얘는 좀 베트남 거는 나중에 봤던 것 같아. 오고 안 까고, 어.
아, 나중에.
응.
어, 티켓.
이거, 아, 아 이거 나 혼자 갔을 때야, 이거.
음,
들어가.
서른 살.
응, 서른 살 때다.
음, 맞지.
이십, 이천십구 년 마지막 해외여행이었어.
음, 어, 진짜네.
호치민 갔을 때.
<laughs>
베트남 다른 도시 가자 했는데 코로나 씨.
진짜.
그러, 그러려면 돈 벌자. 이게 그냥 하노이다. 편지를 나눠서 썼네, 날짜를.
음, 방금 배지도 샀다. 아, 이때가 관통사 준비할 때구나.
어, 그런가 보다.
진짜. 써놔야 기억이다.
이런, 이런 거 너무 좋다고, 이런, 이런 외국 그거 찍혀 있는 거.
응.
이거는 베이징 갔을 때.
이천십칠 년. 길을, 길 잃었어, 이때.
아, 진짜?
어, 그때, 아, 유심을 다 쓴 거야.
어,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어딜 가면 살 수 있다고 해가지고, 아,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했나? 그 유심에다가? 그래서 이제,
어,
데이터?
어, 거기를 힘들게 찾아가서 택시를 타고, 근데 택시도 막 무서워 죽겠는 거야.
어.
내가 가보지도 않았던 곳인데, 어, 그래가지고 무섭게 갔더니, 또, 그냥 공짜로 주더라고.
그치. 막 가니까.
그래가지고 공짜로 주는 거 받고, 거기서 막 과일도 사고, 그랬던 것 같아. 밀크티 사 마시고 온 것 같아.
돈을 안 내도 된다는데 무섭다.
근데 가래. 나는 못 알아들은 줄 알고 썼어, 글씨로.
얼마입니까?
어, 얼마냐 하더니 괜찮대. 그래서 아, 내 한자를 못 보는 건가? 해서 막 핸드폰 꺼내서 했는데 막 했는데도 괜찮대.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가도 되나? 나 나중에 공안에 잡히는 거 아니야?
잡혀가? 공짜라는 게 참 신기하다, 근데.
어, 그래서 무서워서 왔지.
그니까.
근데 그 뭐야, 비행기 타고 올 때 짐이 걸렸지.
유심.
아니? 그 짐 이제 붙이잖아.
응, 응.
붙이는데 이게 그 트- 컨테이너 벨트 타고 들어가잖아. 근데 갑자기 삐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오래.
와보라고.
그래서 <laughs> 왜지 왜 왜지 왜지 하고 갔어. 했더니 가방 여기서 열으래. 가지고 <laughs> 덜덜덜 떨면서 열었었는데 뭐가 있겠어. 뭐 어 뭐 육포나 있고 <laughs> 맥주나 있지.
옷이나 뭐 그런 거지. 맞아.
그래서 자기들 또 열면 안 되나 봐. 그래가지고 나보고 열으래.
음.
그래서 열었어. 그랬더니 이게 막 이렇게 그 이렇게 감, 어, 이렇게 막, 어, 감지를 막 하더라고.
정, 어, 감기.
근데 어디서 삐삐삐 소리가 울려. 그래서, 어, 뭐지?
뭐지?
해서 꺼내, 꺼내보래. 그거 뭔지. 그래서 마그넷.
유심칩? 마그넷?
아,
아, 어, 사, 샀어.
내가 마그넷이 너무 예뻐서
많이 있어가지고.
마그넷 한 여, 여섯 개를 붙여놨거든, 이렇게.
아, 그래서 그러는구나.
그래서 꺼내래, 그거. 그래서 내가 그래도 좀 안도가 됐지. 아, 다행이다 했는데, 꺼내는데 베이징. 베이징. 그냥 그 마그넷에 미친 관광객이었는데, 그 사람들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다시 닫으래 해서 닫았어. 근데 또 지나갔는데 또 삐삐삐 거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직원은 열어보라고 하는데 그 직원이 그, 그, 그 보이는 거 상에 못, 못 알아들었지만 아 이거 보내라고 해가지고 넘어갔지.
됐다고. 아, 그래서 결- 결국엔 캐리어에 넣어서 그냥 들어갔어?
어어어어 마그넷인 거 보고.
어,
저는 그냥 관광객이었습니다.
자성이 너무 셌어.
어. 그게 여러 개 붙어 있어서 그랬나 봐.
너무 웃긴다.
어, 나는 근데 부피를 줄여야 되니까 부, 어, 붙여가지고, 응.
그치. 맞아, 맞아. 한쪽에 몰아야지.
그랬었지.
아, 웃겨. 야, 걸리는구나.
이거, 이거는 붙인 건 아니고,
그냥 써서 갖고 온 거야?
어, 갖고 왔어. 붙이질 못했어. 그러니까 내가 일본 갔을 때는 좀 그 지역마다 썼거든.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한 번 갔을 때 쓴 거고, 여긴 지역마다 써가지고, 뭐 유후, 후쿠오카 갔을 때도 유후인에서 쓰고, 어디서 쓰고 했는데, 이것도 오사카다. 아, 이때 뭐, 그때 언, 언니랑 가서 그럼 못 붙였나?
아, 언니랑 일본 여행 갔을 때.
어, 언니랑 갔을 때?
맞아, 언니랑 갔나 보네.
어, 컷.
어. 음.
음, 그래서 못 갔네. 우체국을 못 갔어.
아, 갈 수가 없어, 지금.
음, 갈 수가 없었지.
갈 수가 없어.
그래서 못 붙였지.
근데 뭔가 붙일 수 있었어도 언니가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가 뭔가 내용이 좀
응. 안,
어,
빠져 있어. <laughs> 구체적인 그런 것까지
그래, 어.
없어.
빠져.
그냥 뭉뚱그려 써놨어. 내용이.
고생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다 모아놓으니까 그래도 추억이네.
그치, 추억이지.
안 썼으면 어쩔 뻔했어. 이제 이렇게 해외 못 갈 줄 알았으면.
써도 돼요?
여기까지.